무선 충전기 혁명, 가벼운 사용기로 모든 애플 기기 간편 충전. 애플 제품 사용자라면 꼭 알아야 할 필수템을 소개합니다. 혹시 밤마다 케이블을 찾느라 고생하고 계신가요? 책상 위가 복잡해 보일 때도 있으실 겁니다. 그런 고민을 해결해줄 Baseus 3 in 1 20W 무선 충전기 스탠드입니다. 아이폰, 에어팟, 애플워치를 한 곳에서 동시에 고속으로 충전할 수 있는 이 혁신적인 솔루션은 정말 매력적입니다. 바쁜 일상 속에서도 데스크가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다는 건 큰 장점이죠. Baseus의 이 제품은 단지 충전만이 아닌 효율성까지 제공합니다. 제품을 사용한 많은 분들이 세 가지 기기를 한 번에 빠르게 충전할 수 있어 만족한다고 평가하셨습니다. 또한 복잡했던 책상이 정돈된다는 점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Baseus 3 in 1 무선 충전기 스탠드를 통해 효율적인 충전 환경을 경험해보세요. 애플 기기 충전의 새로운 혁신을 소개합니다. 책상 위가 케이블로 엉망이 되어 고민하신 적 있으신가요? 그런 고민은 이제 그만. 바로 이 30W 3 in 1 자기 무선 충전기 스탠드 고속 충전 도킹 스테이션이 해결책입니다. 하나의 멋진 도킹 스테이션으로 여러 애플 기기를 동시에 고속 충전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자기 인력 기능입니다. 덕분에 기기를 놓고 들 때 매우 간편합니다. 아이폰 12에서부터 최신 시리즈인 아이폰 15까지 완벽하게 호환되며 언제 어디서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을 사용하고 있으며 여러 기기를 한 번에 충전할 수 있어 매우 만족하고 있다고 합니다. 특히 아이폰, 애플워치, 에어팟까지 동시 충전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큰 도움을 얻었다고 해요. 이제는 혁신적인 이 충전기로 일상의 편리함을 직접 경험해보세요. 모두가 기다려온 애플 기기 충전의 혁신이 여기 있습니다. 애플 4 in 1 무선 충전기 금속 쉘, 자기 고속 충전 스탠드와 함께 더 이상 여러 개의 충전기를 찾느라 시간을 낭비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이 제품은 아이폰, 에어팟, 그리고 애플워치를 동시에 빠르게 충전할 수 있는 매우 효율적인 솔루션입니다. 아침에 일어나면 모든 기기가 완벽히 충전되어 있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이 제품을 사용하면서 특히 배송의 신속함과 뛰어난 품질에 감탄했다고 합니다. 이제는 일상에서 좀 더 편리함을 누릴 때입니다. 애플 기기를 하나의 스탠드로 간단하게 관리해보세요. 애플 4 in 1 무선 충전기로 경험할 수 있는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추천드립니다.